투자자는 대부분 인내심, 돈, 확신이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식을 해서 생기는 돈은 고통의 돈이라고 늘 되풀이해 말한다. 먼저 고통을 겪고 나야 돈이 생기는 것이다. 코스톨라니. 안녕하세요. 아께서 미국 주식 테슬라 투자하는 짠짠짠 투자입니다. 테슬라가 요 며칠 계속 떨어지고 있죠. 미국 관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이제 관세 전쟁에 들어섰습니다. 미국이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에 25%의 관세를 매겼고 중국은 10%의 관세를 매겼습니다. 이 관세가 과연 주식에 계속 떨어뜨릴 건지 아니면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미국의 이득이 이 주식에도 이렇게 좀 상승을 일으킬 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주식시장은 그런 관세 우려로 폭락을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도 캐나다가 또 이제 테슬라를 콕 찍어서 관세를 때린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관세가 이제 포함되면 캐나다에서는 테슬라의 그 차 가격도 오르고 판매도 좀 부진할 거다 이런 예상으로 주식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관세 때문에 계속 이렇게 폭락하고 희망이 올해는 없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테슬라를 이 폭락에 이 공포에 팔지 않고 버티면서 돈이 있으면 이 폭락에 사모아야 되고 돈이 없으면 버티고 가야 하는 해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4분기에 나와서 테슬라는 5개 회사를 합친 회사보다 더 큰 회사가 될 것이다. 시총 1위가 될 것이다. 5년 내에 테슬라는 시총 15조 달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을 했거든요. 그 이후에는 로보택시 오스틴에서 6월에 출시를 합니다. 그리고 올해 캘리포니아, 그리고 이제 미국 올해 이제 확장을 하고요. 로보택시가요. 그러면 이제 FSD 이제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보고 다른 회사도 licensing 하려고 줄을 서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중국에 이제 FSD 시작하고 유럽에 설치 시작하면 테슬라는 이제 판매도 좋아지면서 테슬라 FSD 시대가 열리면서 테슬라 주가도 이제 폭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0년 혹은 15년에 그림이 그려지는 기업에 투자하라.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우리 테슬라가 이 기업에 꼭 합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이 들죠? FSD 그 프리몬트 공장에서 fsd 자율주행으로 이렇게 주차시키는 거 착착착, 로보카가 아닐까, 로봇 군단, 응? 로보카 군단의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소름이 돋았고요. 정말 테슬라 10년, 15년 그 미래가 그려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 폭락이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사 모으고 아니면 돈이 없으면 버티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테슬라 공식 그 홈에서 진공청소기가 그 로보택시를 이렇게 청소하는 거. <laughs> 로봇이 로봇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10년 테슬라 15년 후 미래가 벌써 현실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10년 15년 그 미래는 정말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어마무시하게 정말 미래가 발전하고 테슬라 시대가 될 거라는 확신이 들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10년 후에 메가팩토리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메가팩토리 미국 그리고 중국에 그리고 세 번째 또 공장이 설립된다고 하는데 이건 아직 발표가 안 나왔지만 이렇게 메가팩토리 이렇게 성장과 확장이 빨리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옵티머스 생산 10,000개가 올해 목표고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는 뭐 10배, 그 10,000개의 10배는 뭐 10만 개, 뭐 더 이렇게 점점 계속 10배 또 10배 이렇게 옵티머스는 생산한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미래, 와, FSD 세상, 옵티머스 세상, 그들과 함께 우리는 상생해야 되고 공생해야 되는 그런 세상이 머지않아 열릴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테슬라는 꼭 붙들어 매고 이 폭락에 정말 공포에 떨지 말고 꼭 가지고 가야 할 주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라. 벤저민 그레이엄의 가치 투자, 이렇게 벤저민 그레이엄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우리는 그 거인이 누굴까요? 일론 머스크잖아요. 5분 단위로 일을 하고 계획을 해서 살아가는 일론 머스크. 어떻게 보면 일론 머스크는 지금 정말 미래에서 온 사람이 아닐까, 외계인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어떻게 5분 단위로 이렇게 쪼개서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떤 인간도 그렇게 생활을 못 하는데 정말 세상에서 제일 바쁜 사람, 5분 단위로 살아가는 남자, 이 남자가 테슬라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사업을 위해서, 그리고 이 정부에까지 이렇게 손을 뻗어서 기업을 위해서 올인하는 이런 남자, 어떤 기업에도 없고 어떤 세상의 다른 나라에서도 존재하지 않고 우리 기업, 우리 테슬라 기업에 존재해줘서 정말 <laughs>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를 믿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를 믿고 가기만 하면, 그리고 팔지 않고 10년을 내다보고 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현금 보유가 많은 기업. 테슬라라고 정말 이거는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잖아요. 2024년 현금 보유액이 3분기보다 또 더 늘어났습니다. 36.56B, 36조 정도 되는군요. 근데 테슬라는 부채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엔비디아와 현금은 거의 비슷하고 부채는 엔비디아보다 더 적고, 와, 이런 기업에 정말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금 보유가 많다는 것은 그 많은 현금으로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실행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는 투자 fsd, AI에 10조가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금 보유가 많은 이렇게 든든한 회사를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경제위기, 폭락 이런 때에 이 현금 보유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는 끄떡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정말 든든한 회사라고 정말 자신합니다. 주식의 <clears throat> 수익은 고통의 돈이라고 코스톨라니가 말은 했지만요. 살아가면서 고통 없이 이 행복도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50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행복은 이 소소한 곳에 있고 이 고통 속에 살아가면서 뭐 즐거운 것도 있고 그렇지만 고통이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듯이 이 주식 또한 이 고통 속에 고통스럽지만 이 폭락에 정말 고통스럽고 공포스럽지만 우리는 테슬라를 이 어마어마한 기업, 위대한 기업을 믿고 이 일상생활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 테슬라 기업이 위대한 기업이고 이렇게 현금 보유 그리고 성장성, 확장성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믿고 이 고통도 이 주식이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이 테슬라라는 기업이 믿음을 주기 때문에 그 고통이 정말 줄어들면서 행복하게 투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 행복이 있다는 거, 행복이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거, 그것을 알아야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수익도 많이 보고 있지만 지금 6년 차거든요. 그리고 주식을 단 한 주도 안 팔고 있습니다. 그 6년, 5년간의 그 테슬라 그 투자 과정, 고통스러움도 있었지만 재미와 행복감이 있었습니다. 이 투자 과정이 정말 저는 행복했고 고통스러웠고 그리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해주는 5년간의 테슬라 투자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도 많이 볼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테슬라 기업은 정말 설레이게 하고 이 투자 과정이 설레이게 하고 행복을 주는 그런 기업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10년 또 더 고통스럽겠지만 또 그 위에 또 행복이 있기 때문에 투자 과정은 계속 진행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일단 우량 종목을 골랐다면 더 이상 다른 종목에 기웃대지 마라. 워렌 버핏이 말을 해왔습니다. 테슬라는 이런 기업입니다. 정말 다른 기업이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이 테슬라 기업 하나만 공부하고 투자를 해도 모자랄 시간입니다. 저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기업이 생각이 나지 않고 이렇게 위대한 기업, 테슬라보다 더 위대한 기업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5년 동안 테슬라한테만 올인을 하고요. 아마 5년 더 이 테슬라 기업보다 더 위대한 기업이 나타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10년 뒤에는 모르겠지만요. 그래도 10년 뒤에도 나타날 수 있을까? 정말 의심이 들고요. 그래서 10년을 편안하게 테슬라 기업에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폭락에도 이렇게 테슬라 기업을 믿고 5가지 이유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테슬라 기업을 믿고 갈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폭등할 이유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폭락도 이겨내면서 버텨가면서 돈이 있으면 사 모아가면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기업에 투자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단기간으로 샀다 팔았다는 하지 마시고요. 코스톨라니도 단기 투자자는 투기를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복리의 효과를 얻으려면 이렇게 장기간 투자해야지 시간의 힘이 들어가야지 복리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복리의 원리가 빛을 발하려면 자산이 불어날 수 있게 오랜 세월을 허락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대단한 성장을 이루고 지켜가기 위해서는 누구나 겪게 되는 예측 불가능한 수많은 오르막, 내리막을 견디고 살아남아야 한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을 경험해 가면서 장기로 오래 투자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 구독자분 감사드립니다. 힘내세요. 폭락이 기회다.